이번 DSS 4.2.4와 4.2.5 업그레이드 후에 오류가 발생한다는 이야기를 베라지 카페에서 들었어요. 그래서 저도 4.2.5로 업그레이드하고 실행해 봤더니 저장 및 합성 결과물이 화면에 안뜨는 오류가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해결을 봤더니 다행히도 문제 해결은 의외로 간단했어요. 굉장히 간단한데 일단 답이라는 게 그렇잖아요. 알면 간단한데 모르면 답답한 거. 자, 그러면은 일단 합성을 이전 버전 그대로 한번 해볼게요. 저는 여기다가 원본을 넣어놨습니다. 일단 간단하게 세 장만 불러와서 이전 하던 방식으로 그대로 한번 해볼게요. 자, 아직까지는 잘 돌아가요. 그대로, 그쵸? 자, 합성이 끝났는데, 합성이 끝났으면 여기 당연히 화면에 합성 결과물이 떠야 되는데 뜨질 않아요. 이거를 해결하려면은 일단 설치된 경로를 확인을 해 보시면 돼요. 저는 DSS요 라고 적어놨고요. 그 다음에 33 원본이라 돼 있죠. 자, 이 한글을 다 빼야 돼요. 한글뿐 아니라 영어 외에는 다른 게 들어가면 안 되더라고요. 그러면 저는 여기를 뭐라 쓸까요? DSS 영어로 써야 되니까는 프로그램을 쓸까요? 자, DSS 프로그램이라 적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33 원본이라 적었던 걸 원본자를 빼고요. 그냥 33 이렇게 할게요. 그리고 설치했던 거 4.2.5 야라고 적었던 거는 야를 빼고요. 그냥 뒤에 4.2.5라고 그냥 이렇게 할게요. 자, 한글을 일단 다 뺐어요. 한글을 다 빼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제 합성이 되니까, 자, 이제 뜨죠. 아까 한글을 다 빼고, 영어를 집어넣고 아예 한글을 빼버렸더니 이제는 화면이 뜨는 거를 확인이 되네요. 자, 일단 이렇게 떴으면 이제 저장을 해야 되는데 세이브를 해야겠죠. 세이브를 해볼게요. 세이브를 합니다. 뭐가 좀 이상하죠? 저장이 또 안 돼요. 저장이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, 자, 보세요. 여기도 저는 DSS 합성방이라고 적어놨어요. 한글이 적혀있죠. 이걸 다 빼야 되더라고요. 자, 그러면은, 자, 여기 있어요. 저는 DSS 합성방. 이전에는 그냥 한글이 들어가도 상관없었는데 4.2.5 업그레이드부터 이렇게 이런 문제가 발생해서, 그러면은 저는 저장 위치를 바꿔보도록 할게요. 저장 위치를 영규 거 여기도 안 돼요. 뒤에 차라리 프로그램에 들어가서 여기서 하나를 만들게요. DSS 포트라고 다시 만들고요. 여기다가 이제 33 뭐라 적을까요? 테스트라 적을까? D 테스트라 적고 세이브를 했더니, 아, 이제 저장이 됩니다. 자, 바로 이거였어요. 한마디로 쉽게 말해서 이제부터는 DSS는 모든 한글을 다 빼야 돼요. 영어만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. 처음 설치 프로그램이 저장되는 위치 폴더부터 시작해서 다 모든 게 다 한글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. 영어 외에는. 자, 그러면은 문제 해결되셨죠? 간단하게 됐습니다. 자, 앞으로도 별생활 재밌게 하시고요. 그리고 안전하고 유익한 그런 별생활이 앞으로도 또 쭉 되시길 바랄게요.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